일라이릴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라이릴리는 1976년에 세워진 미국 글로벌 제약사인데요. 당뇨병 치료제와 정신건강의약품이 주력 제품이거든요. 이 당뇨병 치료제를 최근에는 비만 치료제로 개량해가지고 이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새로운 파이프라인으로는 알츠하이머 치료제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약 42조 원 정도 되고 노보노디스크와 함께 비만 치료제와 당뇨병 분야에서 경쟁하고 있는데요. WHO에 따르면은 전 세계에 약 10억 명이 비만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미국과 유럽, 중동에서는 비만 환자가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습니다. 2024년부터 2030년까지 앞으로 연평균 20%에서 25% 비만 치료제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요. 이 비만 시장이 워낙 큰 시장이고 고성장하고 있는 시장이잖아요. 그런데 이 시장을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 이 두 회사가 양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할 수가 있었겠죠. 프라이스 리턴으로 봐도 10년 동안 965%가 올랐고 토탈 리턴으로 보면은 1188%의 놀라운 성과를 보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 5년이나 3년으로 봐도 굉장히 좋은 결과를 보인 걸 알 수가 있죠. 다만 최근 1년 동안에는 S&P 500보다 조금 못한 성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상승세를 보이다가 한번 하락을 했었고 고점을 넘지 못하고 이제 쌍봉을 그린 이후에 주가가 다시 하락하고 있는데요. 이때 급락이 나왔던 이유는 실적 때문인데 실적이 예상보다 하회했고 그리고 이후에 guidance들도 좀 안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었습니다. 그 이후에 약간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현재는 그 저점을 깨고 더 밑으로 내려가고 있죠. RSI 과매도권에서 반등이 좀 나왔다가 다시 한번 과매도권으로 들어온 모습입니다. 다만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배당률은 갈수록 엄청나게 떨어졌거든요. 최근에 주가가 좀 하락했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1%로 되지 못하는 배당률을 보이고 있네요. 배당 성장률 같은 경우에는 최근으로 갈수록 더 배당 성장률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실적이 늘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배당 성장도 더 크게 하고 있습니다. 연평균으로 치면은 3년 평균 15.21%, 5년 평균 15.05%, 10년 평균 10.25%가 되겠습니다. 매출액이나 영업이익을 보시면은 크게 성장한 걸 알 수가 있고 10년, 5년, 3년을 비교해보자면은 최근으로 올수록 점점 더 성장이 가팔라지고 있는 모습을 알 수가 있죠. 이런 일라이릴리가 왜 떨어지고 있냐를 보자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성장성이 다시 둔화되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좀 있는데 그거는 실적이 이번에 안 좋게 나오면서 이후에 guidance들도 하향 조정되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가 복제약 우려인데 제파운드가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한시적으로 복제약이 허용됐었거든요. FDA에서 지난 10월 초에 공급 부족 사태가 종료되었다고 발표를 하면서 더 이상 복제약 생산이 불가능하게 됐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연방법에 따라서 특정 의약품이 부족한 상태가 되면은 복제약을 상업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지게 되거든요. 의약품에 한해서만큼은 약이 부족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방지하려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공급 부족이 되면서 복제약이 허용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복제약이 허용되게 되면은 현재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가 가격이 비싸단 말이에요. 그런데 당연히 복제약이 만들게 되면 그게 더 싸니까 그쪽으로 수요가 몰리게 되고 그만큼 일라이릴리의 수익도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배당 성장주의긴 하지만 동시에 성장주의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성장이 꺾일 수 있다는 거죠. 어찌됐건 지금 현재 구간으로서는 단기적으로 굉장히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기술적 반등을 먹는 정도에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더 장기적으로 보고 모아가려고 했을 때는 현재 가격 구간보다는 조금 더 아래 가격이 더 안정적일 수도 있고요.